欢迎来到沪江网校韩语课堂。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라예요. 지난 수업 시간의 내용들에 대해 공부를 많이 했나요? 지난 수업에는 소비 생활에 대해 공부를 했죠? 우리가 물건을 구입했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문제를 대처하는 방법을 배웠죠? 우리의 소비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런데 경제가 발전하면서 경제 전문가가 아닌 민간인들도 경제 활동에 직접 참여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돈이 생기면 저축을 하거나 쓰기보다는 재테크에 투자를 해요. 재테크는 보유 자금을 효율적으로 운영하여 최대 이익을 창출하는 일을 말하죠. 여러분은 여유 자금이 있으면 어떻게 관리합니까? 네, 물론 재테크를 할 자금이 없는 분들도 계시겠죠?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이에요. 제 주변에는 주식을 사서 하는 사람이 꽤 많아요. 여러분은 주식에 대해 잘 아세요? 혹은 주식 투자를 해본 경험이 있나요? 돈이 있다면 주식 투자를 하겠습니까? 저는 왠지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요. 제가 듣기로는 주식 경쟁도 심하고 하룻밤 사이에 천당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한다면서요. 전문가의 손에 맡기지 않는 이상 저는 주식을 안 살 것 같아요. 하지만 주식으로 부자가 되는 사람들도 적지 않죠. 열심히 노력해서 돈 버는 것도 좋지만 돈을 눈 구르듯이 굴려서 불리는 게 부자가 되는 길이 맞긴 하죠. 어때요? 이 말 들으니까 귀가 솔깃해지죠? 그러면 이런 주식과 같은 재테크에 어느 정도 관심이 있나요? 만약 여러분 중에 재테크에 관심이 있는 분이 계시다면 재테크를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아래 재테크에 대한 관심도 조사와 성공적인 재테크를 위한 노력에 관한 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위 그래프는 한국의 이십 대, 주로 대학생 구직자죠. 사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재테크 관심도에 대해 조사한 결과입니다. 먼저 재테크에 대한 관심도 보시면 매우 관심이 많음이라고 선택한 사람이 오십삼 점 삼 퍼센트나 되네요. 그 다음 약간 관심 있다, 보통이다, 관심이 없다, 관심이 전혀 없다 라는 선택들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재테크에 대해 매우 관심이 많다와 약간 관심이 있다의 비율은 팔십삼 퍼센트가 되네요.
다음은 성공적인 재테크를 위한 노력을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제일 많은 부분이 금융 지식에 대한 공부인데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전문적인 금융 지식이 없고서는 정말 돈을 날리기 쉬우니까요. 다음은 용돈 모아 적금을 하는 것이에요. 일정한 기간을 정해놓고 적금하면 은행 금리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해서 은행 금리를 버는 방법은 안정적인 방법이죠. 다음은 재테크 관련 서적을 탐독하는 거네요. 저도 가끔씩 재테크에 관한 서적을 많이 사서 읽어보곤 해요. 다음은 돈을 벌어 저축하는 거죠. 저축하는 거랑 적금하는 게 어떻게 틀릴까요? 적금은 은행에 일정 금액을 일정 기간 동안 불입한 다음에 찾는 저금 방식이고요. 저축은 절약하여 모아두는 것이에요. 그리고 기타도 있네요. 그래서 이 두 그래프를 보시면 생각보다 아주 많은 사람들이 재테크를 하고 있고 또 재테크에 대한 관심도 상당히 높은 것으로 드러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의 수업은 재테크 중에 주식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어휘부터 빨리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무작정, 한탕하다, 투기, 투자, 욕심을 부리다, 안목. 이런 어휘들이 어떻게 쓰이는지 구체적인 용법을 같이 볼게요. 무작정, 无计划,盲目,漫无目的的意思。我们来看一下它在原文当中是怎么体现的。 그러게 남들 한다고 무작정 따라해요? 예문 보겠습니다. 공부를 할 때 무작정 외우기만 하지 말고 이해를 해야 돼요. 学习的时候不要盲目的背诵，要理解。 다음 예문 볼게요. 연락도 없이 이렇게 무작정 찾아오시면 어떡해요? 联系都没联系，这样漫无目的的来访怎么行？ 다음 보겠습니다. 한탕하다, 干一把,搏一次的意思. 예문 볼게요. 이번 기회를 계기로 삼아 한탕 해봐야겠어요. 以这次机会为契机，搏一次。 삼다, 作为,当做,看作的意思。을, 를, 으로 삼다. 把什么看作或者当做什么的意思。 다음 예문 볼게요. 그래, 계획만 잘 잡혔다면 한탕 해보는 거야. 계획이 잡히다. 잡히다, 这里是个被动词，计划被制定的意思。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是的，只要计划好了，就尝试干一把。
다음 보겠습니다. 투기, 投机的意思. 예문 볼게요. 증권 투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证券投机不是任何人都可以做的. 두 번째 예문 볼게요. 투기로 떼돈을 벌 생각하지 말고 차곡차곡 쌓기나 해. 떼돈, 大财,很多钱的意思. 차곡차곡, 整整齐齐，一层一层的的意思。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别想着投机赚大钱，还是慢慢攒吧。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투자, 投资的意思。它的动词是 투자하다. 예문 볼게요. 투자할 만한 아이템이 없나 한번 살펴보고자 왔습니다. 想瞧瞧有没有值得投资的项目，所以来了。 아이템, 项目的意思。 다음 예문 볼게요. 이곳에 오신 모든 분들의 목적은 돈을 가장 유리한 곳에 투자하여 최대의 이윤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来这里的所有人们的目的是把钱投资到最有利的地方，产出最大的利润。在原文当中，它体现为 한탕 해보겠다는 마음으로 하는 게 투기지 무슨 투자예요. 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욕심을 부리다, 贪心的意思。在原文当中，它体现为 에이 참, 욕심을 덜 부리면 될 것을. 자, 예문 보겠습니다. 계속 그렇게 욕심을 부리다가 큰 코 다칠 수 있다. 큰 코 다치다, 闯大祸,碰大钉子,吃大亏的意思。다가表示前一事实存在或继续下去，就会招致相反或不良的后果。这句话的中文意思是说，继续那样贪心下去，会碰大钉子的。 다음 예문 볼게요. 욕심을 부리지 말고 마음을 비우세요. 마음을 비우다, 去除杂念的意思。别贪心，去除杂念吧。 네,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안목, 眼力,眼光的意思。在原文当中，它体现为 문제는 장기적인 안목이나 계획성을 가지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 예문 볼게요. 비싼 걸 알아보시다니 역시 안목이 뛰어나시군요. 能认得出贵的东西，果然眼光非同一般呐。例句里面提到了안목이뛰어나다，眼光非同一般的意思。类似的词组还有안목이있다，有眼光的意思；안목이없다，这是没有眼光的意思。还有안목이높다，眼光高的意思。
자, 이제 어휘를 다 보고 나서 본문을 볼 건데요. 본문을 듣기 전에 아래와 같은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민철 씨는 왜 보너스를 다 날렸어요? 미선 씨는 왜 주식 투자가 안 좋다고 생각할까요? 네, 본문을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일이네. 보너스가 다 날아가 버렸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설마 보너스로 주식을 샀던 건 아니겠죠?
사실 미선 씨에게 말은 못했는데요. 김 대리가 크게 이익을 봤다고 하길래 나도 한번 해본 건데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나요?
그러게 남들 한다고 무작정 따라해요. 한탕 해보겠다는 마음으로 하는 게 투기지 무슨 투자예요.
김 대리가 자꾸만 조금 더 오르면 팔자고 그러지 뭐예요. 주가가 무릎일 때 사고 어깨에서 팔아야 한다는데 그러다가 주가가 갑자기 떨어지는 바람에 에이 참, 욕심을 덜 부리면 될 것을.
주식 투자는 위험 부담이 크지 않아요? 몇 년이 걸리더라도 한 푼 두 푼 내 힘으로 모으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은데요.
미선 씨는 주식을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 같네요. 요즘처럼 은행 금리가 낮을 때는 주식 투자를 해야 하는 거라고요. 주식에 투자하는 것도 국가 경제나 기업 경제 활동에 도움이 된다고요.
그걸 누가 모르나요? 문제는 장기적인 안목이나 계획성을 가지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 주식 투자가 무슨 복권이라도 되는 양 일단 사고 보자는 식이니 그렇죠.
네, 이제 답을 찾으셨죠? 민철 씨가 주식을 했기 때문에 보너스를 다 날린 거죠? 미선 씨는 이런 민철 씨를 보면서 주식 투자는 위험 부담이 크기 때문에 안 좋다고 생각하는 거죠? 네, 그러면 본문을 다시 한번 잘 들으세요. 큰일이네. 보너스가 다 날아가 버렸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설마 보너스로 주식을 샀던 건 아니겠죠? 사실 미선 씨에게 말은 못했는데요. 김 대리가 크게 이익을 봤다고 하길래 나도 한번 해본 건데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나요?
그러게 남들 한다고 무작정 따라해요? 한탕 해보겠다는 마음으로 하는 게 투기지 무슨 투자예요. 김 대리가 자꾸만 조금 더 오르면 팔자고 그러지 뭐예요. 주가가 무릎 필 때 사고 어깨에서 팔아야 한다는데 그러다가 주가가 갑자기 떨어지는 바람에 에이 참, 욕심을 덜 부리면 될 것을. 주식 투자는 위험 부담이 크지 않아요? 몇 년이 걸리더라도 한 푼, 두 푼 내 힘으로 모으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은데요. 미선 씨는 주식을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 같네요. 요즘처럼 은행 금리가 낮을 때는 주식 투자를 해야 하는 거라고요. 주식에 투자하는 것도 국가 경제나 기업 경제 활동에 도움이 된다고요. 그걸 누가 모르나요? 문제는 장기적인 안목이나 계획성을 가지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 주식 투자가 무슨 복권이라도 되는 양 일단 사고 보자는 식이니 그렇죠. 네, 그러면 본문을 다시 한번 천천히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부분 볼게요. 큰일이네. 보너스가 다 날아가 버렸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설마 보너스로 주식을 샀던 건 아니겠죠? 사실 미선 씨에게 말을 못했는데요. 김 대리가 크게 이익을 봤다고 하길래 나도 한번 해본 건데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나요? 여기에서 날아가다, 花掉,飞走的意思. 보너스가 날아가다, 奖金打水漂的意思，也就是奖金没有了的意思。 설마, 不至于,总不会,该不会的意思。 드라마에서 많이 나오죠? 설마 그런 건 아니겠지? 该不会是那样吧? 자, 다음은 이익을 보다, 获利的意思。 민철 在对话中说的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나요? 就是누가 이렇게 될 줄 알았나요? 这是一个反问句，表示谁知道会这样呢？那在这个部分，两位是在谈论什么样的内容呢？我们来看一下它的中文大意。明哲说出大事了，奖金都没有了。美善问他那是什么意思？不会用奖金买了股票吧？明哲回答没能跟你讲。金代理说他获了很大的利，所以我也试了一次，但谁知道会这样呢？ 자, 다음 부분이 궁금하죠? 다음 부분 보겠습니다. 그러게 남들 한다고 무작정 따라해요? 한탕 해보겠다는 마음으로 하는 게 투기지 무슨 투자예요. 김 대리가 자꾸만 조금 더 오르면 팔자고 그러지 뭐예요. 주가가 무릎 필 때 사고 어깨에서 팔아야 한다는데 그러다가 주가가 갑자기 떨어지는 바람에 에이 참, 욕심을 덜 부리면 될 것을.
这里的는 니은다고 表示某行为或情况的原因或理由。这个语法所使用的句子通常是不能因为前句的情况或行动而进行后句的行动。比如돈이 많다고 마음대로 돈을 낭비하면 안 된다. 不能因为钱多就随心所欲的浪费钱。具体的语法说明我们会在语法课里详细讲解。지表示前后两个句子并列比较，肯定前句内容，否定后句的内容。比如그는 자기의 이익만 챙기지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않는다. 他只考虑自己的利益，不考虑别人。在原文当中，他提到무릎일 때 사고 어깨에서 팔다. 무릎膝盖的意思，어깨肩膀的意思，是指在低价的时候购入，涨到高价的时候把它卖出去。욕심을 덜 부리면 될 것을. 这句话实际上省略了그랬다，也就是说，它完整的句子应该是욕심을 덜 부리면 될 것을 그랬다。那这段话他们两个又在说什么样的内容呢？我们来看一下它的中文大意。美善说：“谁让你因为别人做，所以盲目跟从呢？以一个想要搏一把的心态做的是投机，哪是什么投资啊？”明哲回答说：“不是金代理总说涨一点再卖吗？说股价在低的时候购入，然后涨高了就卖出去。那样之后，因为股价突然掉下来，哎，真是的，少贪心就好了。 자, 다음은 미선 씨가 뭐라고 했을까요? 같이 볼게요. 주식 투자는 위험 부담이 크지 않아요? 몇 년이 걸리더라도 한 푼, 두 푼 내 힘으로 모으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은데요. 미선 씨는 주식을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 같네요. 요즘처럼 은행 금리가 낮을 때는 주식 투자를 해야 하는 거라고요. 주식에 투자하는 것도 국가 경제나 기업 경제 활동에 도움이 된다고요. 여기에서 더라도 表示假设性让步，相当于汉语的即使也。比如어렵더라도 그만두지 말고 끝까지 하도록 해라. 即使困难，也不要放弃，坚持到最后吧。 다음 예문 볼게요. 일 때문에 바쁘더라도 밥을 잘 챙겨 먹어야 된다. 即使因为工作忙，但也要好好吃饭。한 푼, 두 푼是指一分、两分的意思。
금리, 利息、金利的意思。这段话里面，美善跟明哲在说什么呢？我们来看一下它的中文大意。美善说：“股票投资风险不大吗？我觉得哪怕花费多年，一分两分靠自己攒起来才舒服啊。”明哲说道：“我觉得美善你把股票想得太负面了，像最近银行利息低的时候就要做股票投资啊。投资股票也有助于国家经济或企业的经济活动。 자, 그러면 여러분이 미선 씨라면 이런 말을 들었을 때 어떻게 대답을 할 것 같아요? 같이 볼게요. 그걸 누가 모르나요? 문제는 장기적인 안목이나 계획성을 가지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 주식 투자가 무슨 복권이라도 되는 양 일단 사고 보자는 식이니 그렇죠. 여기에서 장기적이다, 长期的, 복권, 彩票的意思。는 양 表示像什么一样。는 양其实跟는 것처럼是差不多的意思，只不过在口语当中，는 것처럼更常用一些。我们举个例子，혼자만 상처받는 양 얘기하지 마。在这里，我们是可以用는 것처럼来替换的，也就是说，혼자만 상처받는 것처럼 얘기하지 마。不要说的好像只有你自己受伤害似的。는 식表示什么的方式。我们举个例子，혼자만 상처받는 식으로 얘기하지 마。由于는 식是表示方式，所以我们要用으로来连接。这句话的意思是说，不要以只有你自己受伤害的方式说话。那美善说了什么呢？我们来看一下它的中文大意。谁不知道那些？问题是不带着长期的眼力或者计划性进行投资，而是股票投资变成什么彩票一样，先买了再说，所以才那样啊。 네, 이제 본문 내용을 다 이해하셨나요? 저도 미선 씨와 똑같은 생각이에요. 무작정 투자하기에는 너무 위험하죠? 차라리 열심히 일을 해서 차곡차곡 돈을 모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또 주식시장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들은 본질을 보지 못하고 늘 현상만 보게 돼 있죠. 벼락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것만 믿고 사는 것 같아요. 본문의 내용을 보시고 같이 한번 대화 연습을 해볼게요. 일 번. 민철 씨는 무엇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한번 정답을 적어보세요.
다 적으셨나요? 같이 볼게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먼저 선택항 일 번 볼게요. 민철 씨는 저축의 위험성에 대해 말하고 있나요? 아니죠? 민철 씨는 저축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어요. 이 번 보너스의 활용 방법. 맞나요? 본문의 첫 번째 구절에서 민철 씨는 보너스가 다 날아가 버렸다고 했죠? 그래서 이 번도 아닙니다. 다음 삼 번 주식 투자의 기본 원칙과 의미. 본문에서 민철 씨의 대화 중에 보면 요즘처럼 은행 금리가 낮을 때는 주식 투자를 해야 하는 거라고요. 주식에 투자하는 것도 국가 경제나 기업 경제 활동에 도움이 된다고요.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주식 투자의 기본 의미와 원칙을 다루고 있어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다음 선택항 네 번째 볼게요. 주식 투자의 안전성이라고 했어요. 본문에서 민철 씨는 주식 투자의 안전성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았죠? 그래서 사 번은 틀린 답이에요. 다음 대화 연습 이 번 볼게요. 미선 씨가 재산을 불리는 방법으로 바람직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먼저 답을 써보세요. 다 쓰셨나요? 같이 볼게요. 미선 씨가 생각하는 방법은 은행에 저축하는 것. 몇 년이 걸리더라도 한 푼, 두 푼 내 힘으로 모으는 것이죠. 그 이유는 주식 투자는 위험 부담이 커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조금씩 내 힘으로 모으는 게 마음이 편하죠. 자, 다음은 대화 연습 삼 번 보겠습니다. 위 대화의 내용에 대해서 보기와 같이 이야기해 봅시다. 먼저 보기 보겠습니다. 민철 씨가 주식 투자를 해서 보너스를 다 날렸나 봐요. 네, 옆자리에 앉은 김대리가 해보라고 해서 했대요. 좀 더 오르면 팔려다가 주가가 떨어지는 바람에 손해를 많이 봤나 봐요. 자, 본문에서는 민철 씨가 보너스를 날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대화 연습을 만들 때도 이 내용에 근거하여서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 한번 써보세요.
다 쓰셨나요? 저는 이렇게 만들었어요. 혹시 주식 투자에 대해 잘 아나요? 아니요. 잘은 모르겠는데 민철 씨가 투자를 좀 했나 봐요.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네. 방금 들은 건데 민철 씨가 김 대리의 말을 듣고 보너스를 다 날렸대요. 저런, 주식은 정말 전문가라고 하더라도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대요. 하룻밤 사이에 거지나 부자가 될 수 있는 게 주식 세계잖아요. 맞아요. 사람들이 조금 벌면 더 욕심을 부리다가 결국 망하잖아요. 네, 여러분들도 이렇게 민철 씨를 걱정하는 입장에서 한번 대화를 만들어 보세요. 오늘의 수업은 주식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 어때요? 너무 재미있지 않아요? 이렇게 우리의 수업은 한국어뿐만 아니라 한국의 문화나 여러 가지에 대해서도 많이 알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요.
我们来做个小练习吧。
오늘의 대화 수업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어휘 수업에서 계속해서 경제에 관한 다른 내용을 배워볼게요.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안녕히 계세요.